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이네요. 여러분, 밖에는 지금 봄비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좋은 생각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생각이라는 어, 월간 잡지도 있죠. <laughs> 네, 많은 책 중에서 그 제목만 들어도 참 기분 좋잖아요. 좋은 생각, 그죠? 그 우리들의 모든 사람들의 각자의 삶 속에서 살아가는 현장이 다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르고 여건과 환경이 다 다르지만 그 속에서도 늘 좋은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 삶 속에서 창조가 일어나고 기쁨이 일어나고 행복이 일어나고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자주 목격하고 체험하고 또 보고 계시죠. 늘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것과 좋은 생각으로 하는 것, 그 안에 사랑을 담아서 하는 것은 늘 기적을 창출을 하고 있죠. 그러나 이러면 이런다고 불평하고 저러면 저런다고 불평하고 계속해서 그 안에 좋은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좋지 못한 생각을 자꾸만 잡음을 넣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빨래를 하더라도 보면 계속 맑은 물을 넣어가지고 어, 때를 씻어내버리는 그런 경우 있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생각을 계속해서 넣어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내 마음이 정화가 될 뿐더러 내 삶이 좀 더 풍요롭고 행복하고 또한 좋은 생각이 긍정의 긍정은 그 생각들이 에너지가 주파수가 우주에 있는 그 주파수를 맞추어서 함께 긍정, 긍정으로서 좋은 생각은 계속해서 좋은 생각을 함으로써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또 좋은 에너지를 주고 그러면서 아름다운 삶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어, 볼 때에 저와 여러분은 참 귀하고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남을 의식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너무 완벽하게 살 필요도 없고 그냥 자기의 색깔대로, 자기의 향기대로, 자기의 어, 원하는 my way, 자기의 길을 꾸준하게 걸어가는 것, 이것이 최고의 삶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꿈을 이루고 있는데 적극 협조하고 잘한다, 잘해라 이러면서 힘을 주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보다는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마라 이러면서 계속 방해꾼들이 많이 생겼다 그러죠. 그러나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쳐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하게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오늘 멋진 그런 자리에 와 있었고 정상의 자리에 있었고 전문가의 자리에 있었고 또 그곳에서 많은 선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었다 이런 어, 말을 하는 것을 볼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묵묵하게 꾸준하게 전진하는 그런 좋은 생각으로 가득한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밖에 비가 오거든요. 그 비 오는 개수만큼 행복하시고 편안하시고 건강하시며 또 풍요로운 그런 멋진 삶을 되기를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